박기사의 세상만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성군 라디오 방송의 박기사의 세상만사입니다. 새해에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위에 홍보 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왔습니다. 새해에 모두들 꼭 소원 이루시기를 박기사가 기원드리겠습니다. 혹시 저희 달성군 슬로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군민이 빛나는 달성입니다. 좋은 말이죠. 군민이 빛나려면은 군수와 달성군 직원들이 군민이 빛날 수 있도록 서포트를 꼭 해줘야겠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달성군민 스스로가 군민이 빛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줘야 하겠죠. 같은 달성군민이라도 서로 의견이나 정치적 견해가 다를 수 있죠. 서로 다르다고 해서 충분하게 빛날 수 있는 주위의 많은 국민에게 서로 헐뜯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박기사도 빛나는 국민이 될 수 있도록 국민이 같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박기사가 버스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을 말씀드리고 시내버스 안에 붙여져 있는 대구 친절버스 함께 만들어요 큐알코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박기사의 세상만사 출발!
이번 정류장은 북동초등학교 건너.
박기사는 오늘도 평소와 같이 인사를 열심히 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버스 승강장에 도착하니 손님이 타지도 않고 박기사에게 묻습니다. 기사 아저씨, 이 차 똑바로 가나요?
버스가 똑바로 가지 거꾸로 가지 않습니다. 아니, 앞으로 쭉 가냐 말이에요. 아니 손님, 버스가 앞으로 쭉 가지 옆으로 가는 버스는 없습니다. 아니, 지금 나를 놀립니까? 장난쳐요? 아니 손님, 제가 왜 손님을 놀립니까? 그럼 이 차가 어디로 가는가요? 손님, 가시는 데를 이야기하셔야지. 그렇게 물어보면은 차를 세워놓고 버스 노선 다 얘기해야 되는데 시간 없습니다. 도대체 어디 가십니까? 아, 이 기사 정말 불친절하네. 그리고 버스를 타지 않습니다. 안 타십니까? 그럼 저는 그냥 출발합니다. 그날 대구시에서 불친절 기사 신고가 들어왔다 합니다. 회사에 가서 왜 이런 일이 생겼냐 경위서를 적고 왔었죠. 그래서 많은 기사들이 대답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묻는 말에 대답하지 않으면은 대답하지 않는다고 신고를 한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어디 갑니까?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주는데 꼭 이상하게 묻고 기사 책임으로 돌리는 분도 가끔이지만 꼭 있습니다. 정말 불친절하다면은 신고를 꼭 하셔야죠. 그래야 시내버스들도 많이 좋아지겠죠. 하지만 박기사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칭찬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 들으셨죠? 조금이라도 불편하든지 불만이 있으면은 많은 주민들이 꼭 대구시에 전화를 하든지 불편 신고를 합니다. 친절하고 인사 잘하면서 안전 운행을 하는 정말 친절한 기사도 많은데 그분들은 외면들을 하죠.
이제부터는 그러지 마시고 요즘 버스를 타시면은 창문이나 의자 앞에 주위에 살펴보시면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대구 친절버스 함께 만들어요 란 문구가 있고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그 코드를 사용해서 친절버스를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추천을 통해 선물도 많이 줍니다. 친절한 버스는 달성군 군민과 함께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달성군 라디오 방송을 듣는 분은 꼭 친절 버스를 같이 만들어 간다는 걸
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믿고 있겠습니다. 박기사의 세상만사는 올 새해부터 다시 지역의 소식을 찾아 달리겠습니다.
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펌도 부탁드립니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정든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박대규 기사였습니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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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